Girl diba? Girl? Only girl?
Girl.
Girl diba?
Girl.
Bakla wala?
No namja.
Bakla?
Girl.
응.
여자 있어.
여자?
반갑습니다. 필리핀 클락 현지에서 에이전시를 하고 있는 클락 K입니다. 오늘은 필리핀 앙헬레스 유흥 3탄 남장 여자 빠끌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빠끌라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리자면, 빠끌라는 한국으로 치면 트랜스젠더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한국의 트랜스젠더처럼 몸은 남자인데 마음은 여자로 태어나서 오랜 시간 성 정체성을 겪으면서 결국 남자의 몸을 포기하고 여자로 살아가고자 트랜스젠더가 된 경우가 아닌, 필리핀의 빠끌라들은 대부분 남자가 여장을 하고 여행을 오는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여자인 척을 하면서 각종 셋업 범죄를 일삼고 돈을 뜯어내는 위험인물들로 인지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필리핀 빠끌라들 중에서도 남자의 몸으로 태어났지만 여자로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들은 관광객분들에게 셋업 범죄를 일으키지도 않을 뿐더러 서로 안 좋게 엮이는 일 자체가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각종 범죄를 일삼는 일부 범죄형 빠끌라들에 대한 선정적이고 저의 주관적인 생각을 전하는 영상임을 먼저 말씀드리면서 자세한 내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범죄형 빠끌라들은 관광객들이 많이 가는 유흥가나 호텔, 카지노 부근에 주둔하면서 지나가는 관광객에게 여자인 척 성적인 데이트를 하자고 유혹하거나 마사지를 해준다며 친절한 미소로 접근을 합니다. 그들의 최종 목표는 단 하나, 결국 남자들의 숙소로 같이 이동을 하는 것입니다. 숙소에 도착을 하면 보통의 여자들과 다르지 않게 같이 술을 먹고 즐겁게 놀다가 어느 순간 행동이 슬슬 돌변하기 시작합니다. 실수를 가장해서 갑자기 남자 목소리를 낸다거나 술 취한 척 거칠게 욕설을 한다거나 빠끌라 티를 팍팍 내기 시작하면서 분위기를 슬며시 바꿉니다. 이런 행동을 함으로써 남자들에게 자신들이 여자가 아니라 빠끌라일 수도 있다라는 인식을 심어주면서 자연스럽게 트러블을 유도합니다. 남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여자인 줄 알고 데리고 왔는데 실망과 동시에 기분이 좋지 않을 것이고, 빠끌라들에게 집에 가라고 이야기를 할 텐데, 그럼 빠끌라는 기다렸다는 듯이 돈을 주지 않으면 집에 가지 않겠다고 행패를 부리고 경찰에 강간으로 신고한다고 강하게 협박 또한 서슴지 않습니다. 그러면 관광객 입장에서는 숙소에서 빠끌라와 특별히 신체 접촉이 없었더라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막막하고 겁도 나기 마련입니다. 해외까지 와서 잘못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빠끌라들이 원하는 대로 결국 돈을 주고 보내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 모든 과정들은 범죄형 빠끌라들의 전형적인 셋업 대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즘엔 이런 일반적인 빠끌라 셋업 케이스 외에 다른 케이스로 한국 관광객들에게 일부러 할아버지라고 놀리거나 한국 욕설을 하면서 한국 사람들을 자극해서 욕이나 폭행을 유도해 돈을 뜯는 지능형 셋업 범죄도 종종 일어나고 있습니다. 길거리에서 여자가 먼저 말을 거는 경우는 무조건 빠끌라라고 생각을 하시고 무시하시는 게 최선책입니다. 빠끌라들의 출몰지는 한국 관광객들이 많은 포인트 지점들이 몇 군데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앙헬레스 레드 스트리트 입구 쪽부터 근처 호텔과 술집 부근에 가장 많이 주둔을 하고 있고, 출몰 시간대는 이른 오전 시간 외에는 항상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클락 지역 안으로 원정을 오는 빠끌라들인데, 빠끌라들의 hot place 한카지노 앞 흡연구역과 맞은편에 유명한 한국 식당과 마사지샵이 있는 건물 부근에서 자주 출몰을 합니다. 출몰 시간대는 저녁 10시 이후쯤이 가장 많습니다. 세 번째는 클락 내에 한인들이 많이 가는 대형마트와 호텔 부근, 출몰 시간대는 저녁 11시 이후 아마 한카지노 쪽 먼저 한 바퀴를 돌고 그 이후에 넘어오는 듯 합니다. 제가 필리핀에 처음 왔을 때만 해도 빠끌라는 유흥가인 레드 스트리트 부근에서만 보였는데, 요즘은 클락 지역 안에까지 원정을 오는 빠끌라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마 빠끌라들끼리 어디에서 한탕했다라는 이야기가 돌면 그것이 곧 핫플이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클락 지역 안에서도 빠끌라들의 우범지대라는 점 꼭 인지하셔야 되겠습니다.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필리핀에 여행 와서 어쩌다 보니까 숙소에 여자를 데리고 왔는데 빠끌라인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든다면 현명한 대처 방법으로는 빠끌라는 자극하는 말들은 일절하지 마시고 바쁜 일이 생겨서 밖에 나가봐야 되니 다음에 만나자고 이야기를 하고 차비 좀 지어주고 서로 좋게 헤어지는 방법이 가장 현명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빠끌라들은 남자 숙소까지 한탕의 목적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쉽게 포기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좋게 보내는 게 여의치가 않다고 판단이 되면 우선 어떻게든 밖으로 데리고 나와야 합니다. 외부 식당이나 카페를 가자고 한 후에 되도록 숙소와 어느 정도 거리가 떨어진 곳으로 이동을 해서 상황을 봐서 빠끌라 혼자 그냥 버려두고 숙소에 와서 짐을 챙긴 후에 다른 숙소로 이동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건 빠끌라와 애초에 엮이지 않게 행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해외여행 와서 필리핀 현지 여자들이 먼저 말을 걸고 데이트하자는 말에 혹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필리핀의 정상적인 여자들은 자존심이 엄청 강합니다. 남자가 아무리 마음에 든다고 해도 먼저 말을 걸고 데이트를 하자고 하는 경우는 그냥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반 길거리에서 여자가 먼저 말을 건다면 그건 여자들이 아니라 그놈들이라는 점 다시 한번 인지하시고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은 빠끌라에게 셋업 범죄 피해를 당하는 일이 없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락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왜 그게 사랑인지 몰랐을까 참 바보처럼. 손끝이 스칠 때마다 가슴이 떨리고 있었는데 말하지 못한 그 순간들이 이젠 가시처럼 남아. 늦게 알게 된 사랑, 너를 잃고서야 알게 됐어. 숨 쉬듯이 당연했던 너, 그 모든 순간이 사랑이었단 걸. 늦게 알게 된 사랑, 다시는 잡을 수 없는데 그때 널 안아줬다면 우린 달라졌을까.